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자, 오늘 뻥장군의 더롱다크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지정에 침입자 가시고요. 버그 버그. 에, 버그로 죽었어. 아, 옷을 그렇게 아, 옷을 그렇게 잘 입었는데 어디 있어 야생동물 없음. 확인 확인. 그 파스아 파사른가 그건 좀 이름 이상하던데. 링링 밍밍 좋습니다. 밍밍하기죠. 네, 여성 여성 시청자의 의견에 약해. 아니야, 이름 밍밍한데. 방제도 바꿔야지. 음. 백삼십오 원에 아 정말 누구로 할까? 음, 링링. 아, 참 마음에 들었는데. 아, 링링. 아, 중국 그 영화 여배우 여배우 캐릭터 이름 뭐 쌈박한 거 없나? 음, 단명할 이름 무섭다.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이름 그걸로 정하는 수가 있음. <laughs> 동방삭이라고 줄까? 장수하라고? 남잔데. 방사가 방사가 이름 붙는데 남자로 하겠습니다. 남자 캐릭으로 갈래. 아, 동방삭으로 할래. 동방삭으로. 장수하라는 거지. 안돼. 십장생은 너무 욕스러. <laughs> 삼십오 호기 동방삭. 동, 방, 삭. 삭이 이거, 이 삭인가? 기역 시옷의 삭인가? 동방석인가? 하면서 정확해야지. 사람들이 깔봐 이거 나중에. 김수한무 동방삭. 동방삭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맞대. 예, 지금 확인했음. 동방삭 맞음. 네, 황혼의 소울님 시간 맞춰서. 아, 한글로 쓰고 한 칸씩 그 화살표로 옆으로 넘기면 쓸 수 있어요.
찰스 다윈, 가장 강한 개체나 가장 똑똑한 개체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다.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개체가 살아남는 것이다. 제기랄 팀볼프다. 시작이 이러면 안 되지. 아닌가? 아, 황량한 해안? 팀볼프 맞지? 절벽 딱 보니까 팀볼프인데? 아, 이거, 이거, 이게 메아리 골짜기인가? 가만히 있어봐. 어, 깜짝이야. 네, 준호님.
링링의 죽음의 애도와 동방삭의 탄생의 축복을.
불길하게. 방사가! 아, 야, 이거 고요한강 협곡이야? 가만 있어봐. 팀버울프에 폭포가 있나? 야, 이거 고요한강 협곡은 아니겠지? 팀버울프 같은데? 아, 이렇게 고지대에서 나오면 다행히도 한밤중 시작은 아닌데. 아, 고요한강 협곡이네. 아, 이런 젠장할. 시작이, 시작이 안개 고요한강 협곡이면 그렇게 썩 뉘앙스가 좋은 것은 아니요. 근데 지금 그럼 쓸쓸한 폭포 찾아. 잠깐만, 이거 요 밑에가 고요한강인가? 이게 고요한강 같은데? 맹굴? 성냥 주스면 놀다가. 얼음동굴이야? 조아라님 어서오세요. 링링 실증나서 버렸음. 자, 여기 오래 돌면 안 돼요. 해지기 전에 탈출해야 되는데 이 앞부분만 파밍을 좀 하고. 또 늑대 있는 굴 아니야 여기 또 개념 없이. 자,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침 뱉어야 되는데. 퇴퇴퇴. 석탄 좀 뭐하냐? 예! 여기 누구야? 보금자리다. 토꾸했다. 오, 예! 야, 죽으란 법은 없구만. 죽으란 법은 없구만. 성냥만 구해주세요. 야, 책도 들어. 땔감이다. 됐어. 탈출. 자, 이 동굴에서 이제 깔끔하게. 야, 재수인데? 재수인데? 네. 문단속하세요. 자, 이제 탈출. 근데 이 동굴 따라서 나가서 탈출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굳이 추운데 해가 아직 시간이 있어. 이 동굴 따라서 나가자.
자, 일단 아이템 파밍이 스타트가 아주 개깔끔. 근데 문제는 이제 늑대가 있을까봐 짱돌 들어봐. 일단 늑대 있는 동굴이 있단 말이야. 자, 지금 해 떠 있을 때, 오예, 이건 또 무시야. 시체인데? 오, 쇠지래? 자, 일단 근접 무기까지 생겼어. 파밍 쩔음. 지금 성냥만 구하면 먹고 살겠는데? 네, 동방삭 이름처럼 뭔가 뭔가 얘가 사고 치겠는데? 침뱉어. 퇴퇴퇴. 여기다. 자, 여기 고요한강 협곡에 있는 동굴, 얼음 동굴들은 출입구가 세 개씩이에요. 다 이어져 있는데 어차피 봉화 정상은 갈 수가 없고 지금 체온이 낮아서 내가 여기를 들어왔는데 한쪽으로 한쪽으로 계속 가자. 여기 막힌 될 거야 아마. 여기 이쪽으로 쓱 가면 왠지 모를 장비가 성냥 같은 거 누가 툭 던져 나왔다. 아, 그렇겠다. 방제 바꾸자. 방제 잠깐 바, 자, 방제 바꾸고 갈게요. 동방삭. 얘는 이름 뭘로 해야지? 그냥 일단 동방삭. 자, 링링을 찾는 사람들이 없게 만들어야지. 다 바꿨음. 사람들 눈치 못 채게. 딱. 자, 일단 장수의 강력한 의지를 보이는 거죠. 여기 어디야? 자, 이제 탈출합시다. 이 문제는 탈출 못할 수도 있어. 고요한강? 이 폭폭 소리 마음에 드는데? 어, 아, 이건 이게 폭포야? 아이씨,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어째 불길하다잉? 이게 폭포인데? 비밀! 안 가르쳐줌! 자, 고요한강은 맞는데 이게 한 단계 위인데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폭포 이름을 좀 체크하고, 이거 이름 없는 폭포 같다. 이거 꼬라지가.
이름 없는 폭포네. 야, 이거, 야, 이거 죽을 수 있음. 동방삭. 충분히 가능함. 성냥 못 찾으면 그냥 골로 가는 거고, 일단 부들개지를 캐면서, 아, 낯설어, 낯설어. 낯설어, 낯설어. 자, 우리 동방삭 얼마나 장수하실까요? 자, 길바닥에 석탄은 계속 주는데, 아, 무슨 저체온이야. 시작이 십오 도? 성냥을 주던가 그럼. 자, 이 동굴 성냥 동굴 아니야? 아, 이번에 오래 할게요. 아이, 사람들. 다음 이름, 다음 이름은 우리 동방삭을 개통으로 하나. 방삭아! 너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아, 나 지금 장갑 없지? 머리도 없고 동상 걸리네. 집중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추석맞이 특별편이라고나 할까? 스트리머가 이렇게 생각이 깊-, 성냥 나왔네. 모자도 나왔네. 얘 장수하겠네. 장수하겠네. 빠! 야, 안에 온도 몇 도야? 아, 동굴 깊이 들어와도 영하야. 야, 춥다. 나무까지 몇 개야 지금? 두 개? 땔감 더 모아서 이 동굴 올까? 일단 뛸지 모르니까, 예. 이런 것도 준비하고. 자, 세 개. 이게 탈출하기 좀 그지 같겠는데? 아, 이 고요한강이 그 분지 높이가 이제 이 단으로 돼 있는데, 밧줄 타고 올라갈 필요는 없고 밑으로 내려가야 돼. 지-, 정말 템빨은 진짜 술래잡기로 잘 나왔어요 지금. 나가면서 귀마개만 딱 구해가면 그림 딱 나오는데, 십사 도. 아, 모자를 주워 썼는데도 저 폭포 이름 뭘까? 내가 아는 이름일까? 내가 정확히 아는 거는 옵셋 폭포하고 쓸쓸한 폭포밖에 없는데, 만약에 저게 뭐 맘모스 폭포나 뭐 이상한 이름이면 개고생해야 됨. 어? 느낌이 옵셋 같아. 아니래. 약 팔지 말래. 옵셋은 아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참, 이거 지금 부득이해지 해도 되나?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일단은 뭐 성냥에 침낭에 뭐 톱에 쇠지레까지 지금 다 구한 상태라, 예, 초반 파밍 중에는 역대급이야, 최근 캐릭터 중에.
어디 동굴에 들어가서 쳐 자야 되나? 너 폭포 이름 뭐야? 혹시 너 쓸포? 진짜? 생긴 게 쓸쓸한 폭포인데? 그럼 대박인데? 선생님? 오이구, 대박이요. 이거 어떻게? 귀마개 구했네? 그럼 탈출도 콩이죠. 이건 뭐, 왜? 내가 여긴 길을 정확히 알기 때문에. 어서. 자, 빤스만 입은 남자 동방삭 쓸쓸한 폭포로 진입합니다. 아차차. 여기서 바지 한 장 딱 주워. 아하. 야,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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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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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어, 퍼펙트해. 이 동굴에서 잠자고 나가. 어, 고기까지? 일용할 양식. 내가 또 톱이 있다는 거 어떻게 알고? 야, 이거 노났는데? 내놔. 바지하고. 전투바지 귀덮개. 나나나나나나나. 이십오 퍼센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영상이죠? 그냥 이거는 불 안 피고 현장에서 고기만, 아니, 가죽을 낼게요. 아, 일 킬로그램 가슴 아프다. 좀 더 쓰지. 일단 미끼 구했고, 자, 요거 구워서 먹고 가자. 체온을 조금이라도 올려야 되는데, 그 들어온 김에 여기 조금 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아, 링링이 누구예요? 우리 동방삭 캐릭터 너무 좋아. 짱짱맨. 완벽해. 이건 해 떨어져도 내가 탈출할 수 있는 데거든, 여기서부터는. 네, 고향 같은 갖고 여기, 아, 석탄만 나오냐. 여기 원래 템이 좀 있는 데인데. 먹을 거. 뭐 캔딱엔 없지만. 됐어. 됐어. 나갑시다. 쓸쓸한 들판, 아니, 쓸쓸한 들판이래. 자, 이 동네를 탈출하겠습니다. 자, 모닥불 피워서 고기 구워 먹고, 한 시간 구워야 되잖아. 아, 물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어차피 그래 그래 그래. 나무 얼마나 있어? 석탄 있으니까 충분하지. 지존 지존. 끝장입니다 지금. 끝장났어 끝장났어. 차까지 한 장 득. 야, 아, 성냥을 날리면 어떻게? 동방삭! 성냥을 초반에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친구.
카메라 커. 카메라 켜. 자, 파밍이 기가 막힙니다. 정말 장수할 수 있는 초절정 캐릭이 되는 것 같은데. 빠, 따, 빠, 책 빠, 빠. 자, 일단 깡통 물 얹이고 괴기, 괴기를 따. 자, 한 시간 사십사 분. 지금 내가 뭐 할 게 없지? 그냥 시간 보내야지 뭐. 깡통이 하나인 게 참. 석탄, 물을 좀 더 만들어야 돼요. 아, 이거 해지는데? 아, 석탄 괜히 많이 넣었네. 자, 우리 햇불 좀 챙기자. 몸도 따뜻해졌고. 근데 일 리터 만들어갖고는 안 되는데. 마실 거 지금 마시면 끝인데? 음, 아니에요. <laughs> 내가 할 거 있지. 할 거 있어, 할 거 있어. 자, 요거 하나 끓여는 놔야 되는데. 아, 깡통 하나밖에 없으니까 환장하겠네. 일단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예, 더 해 어두워지면 조금 그러니까 일단 요거, 요거 하나 끓이, 끓이고, 요건 들고 가고, 깡통을 하나 까자. 아, 이거 먹으려고 그러는데. 십 분. 먹어. 자, 따뜻하게 만들고. 아, 이거 폭포 지나가면서 불 꺼지나? 이건 안 해봤는데. 게임 그렇게 진짜 리얼하게 만들었을까, 진짜 애들? 벗어! 동방삭! 벗어, 벗어! 횃불 안 꺼졌으면. 잘 만들었네, 게임.
잘 만들었어. 탈출! 빈틈이 없네 진짜. 자, 지금부터 탈출을 시도한다. 먹을 거 캐면서 십칠 도? 동상 어떡하지? 토끼 잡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예, 이게 지금 장갑이 없어서 동상 걸려서 머리는 어떻게 해결이 됐는데 손이, 손이 시려 꽁. 우리 동방삭 게임 시작부터 손가락 자르고 시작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 일단 부두개지는 요 정도만 캐고 갈까? 조금 가면서 더 캘까? 십칠 도면 동상이 금방 오진 않는데 이렇게 여유 있는 것도 아니긴 해. 자, 일단 탈출합시다. 떨어지고 동굴을 지날 때는 거기서 자면 되지. 음, 침낭이 있으니까. 그래 그래 해라. 이런데 앞에 늑대나 곰이 있다면 굉장히 서운하지. 가자. 아이고, 세 개나 되니까 안 캘 수도 없고. 우리 또 동방삭 장수의 아이콘 동방삭 선수 남자 캐릭의 신화를 한번 써내려 봅시다. 밀튼 가기 전에 눈대피소? 여기 가만있어 여기 밀튼 가기 전에 눈대피소가 있나? 고요한강 협곡 빠져나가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컨테이너 박스 위치 알려줘 보세요. 여기 눈대피소 고요한강 협곡에 있어요? 아니면 여기 빠져나가서 있어요? 눈대피소가 있다고요? 오, 예. 시작이 스타트가 되죠. 옵셋? 옵셋 폭포? 이게 지금 옵셋인데? 지금 찾아 돌아다녀보서, 아, 계단 폭포 있는데 그쪽으로 가긴 갈 건데 기억나시면 말씀하세요. 지금 가는 게 계단 폭포 가는 쪽인데 그쪽에 눈대피소가 어디 있지? 아, 둔덕 위에 말씀하시는 건가? 그거 본 것 같긴 하다. 왼쪽으로 올라가서 언덕 위에. 여기 늑대 사는데.
야, 이 동상 올까봐 쫄리는데. 계단폭포 올라가기 전 아니면 계단폭포 중턱쯤 아니면 계단폭포 다 올라가서, 이게 계단폭포거든요. 여기서부터 왼쪽 편 올라가기 전에. 아, 지금 이거 돌아다녀도 될라나? 이 위에 얘기하는 건가? 어, 깜짝이야. 아, 씨, 아, 저놈의 시기 저거. 계단폭포 왼쪽이 이쪽이잖아. 저쪽 위에 뭐 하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 동상 왔어. 이 내가 싸돌아다닐 때가 아닌데. 영하 이십이 도 가야겠는데요. 예, 그냥 나중에, 나중에 기회 되면 가는 걸로 하고, 예, 지금은 손가락 잘라지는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일단 철수하겠습니다. 튀어 동방삭 파밍 상태 기가 막히고 토끼 하나 잡아가면 되겠다. 그 앞에서. 그래서 동굴 들어가서 토끼 하나 꺼먹자. <clears throat> 아, 요번에 사슴 진짜 개깜놀했음. 갑자기 이 자식이 그냥 뭐 달라들어서 그냥 침 바르고 가는데. 자, 가자 가자. 물 건너 지금 내 동상 때문에, 예, 이거 시작, 이 동상은 주의를 해야 돼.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상황이. 토끼도 하나 잡아야 되고. 공박사! 오닥! 한 마리 더 잡고요. 어, 영지도 뭐 봤으니까 따주고. 토끼 한 마리 더 구해야 되는데. 토끼ങ്ങ아. 토끼는 쌍으로 잡아야 맛인데. 아, 이 동네
타코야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앞이 안 보여. 블리자드야? 타코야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서 오십시오. 날씨가 굉장히 꿀, 꿀꿀하죠 지금.
타코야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토끼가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아, 토끼는 쌍으로 잡아야 맛인데. 그래야지 내장을 세트로 딱 말리죠. 지금 자작을 이미 구한 상태고 톱도 들고 있기 때문에 쓸쓸한 들판 날아가, 야, 망치만 구하면 거기서 그냥 도끼하고 칼은 일단 만들고 시작하는 거니까 뛰어라. 스태미나 너무 좋지 않냐. 여기 토끼 없나? 아이, 동상 건너. 체력도 많이 깎였고 토끼를 잡았으면 좋겠는데. 네, 넘나 추운 것. 내가 지금 횃불이 몇 개지? 세 개인가? 날씨 타는 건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자, 여기 횃불 들고 지나가지 뭐. 예. 사십 퍼센트짜리 세 개면 입구에서 불 피우고 물을 좀 만들고 해봅시다. 지금 피로도 너무 짱짱해서, 아, 근데 열 시간을 자야 되니까 잠깐 일단 석탄 저쪽이 막힌 데인가? 오케이. 자, 동방삭 고요한강 협곡에서 스타트해서 침낭까지 구해내는 쾌거의 아이템바를 세우면서 귀마개와 전투바지를 모두 쓱싹 챙겼습니다. 야, 불 끄는 게 아니고 임마. 임마, 방사가 불 끄는 게 아니야. 자, 차분하게 석탄을 주워 모으고 있습니다. 아, 여기 나가는 길인데. 석탄이라도 많이 구해놓으면 뭐 다 모아놓으면 다 쓸 데 있겠지. 표, 표. 여봐, 진짜 나가는 데잖아. 잘못 왔어. 또 길 하나 안 털었는데. 잠깐만. 들어온 김에 싹 털고 나가는 게 좋죠?